너무 럭키 비키잖아 이거. 엄마 건터 가져요. 광산의 지배자 에밀리한테 떳떳한 남자가 되겠어. 아, 이 맛에 스타듀 하지. 아, 귀여워. 케이보르그 아토믹. 안녕하세요, 이원굉월드입니다. 이번화도 재밌게 봐주세요. 아, 항상 감사합니다. 뭐야, 저기가 별렸나 보다. 좀 이따 가, 아, 가봐야겠다. 다이아. 응? 건터 아저씨.
원굉쿤의 박물관 기증으로 나라에서 상당한 양의 기부금을 주셨어요. 기부금 중에 일부분을 원굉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건터 가져요. 엠엠이 hi. 어, 뭐 하려고 했지? 아, 저기. 어, 어? 말론 아저씨. 어, 벌써 이제 하수도 열리나? 또 저기 뭔가 숨겨놨구만. 하수도. 어, 여기 뭐가 있었구만. 어? 저기 옆에는 나도 처음 가보네. Hi. Hi.
갑자기 광차 시스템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 이용해봐.
아. 오. 오. 오, 좋아. Hi. 자, 오늘 농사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 해놓고. 오, 커피 마시니까 달리기 너무 빨라. 너무 좋고. 아, 씨발, 수, 수요일 휴무. 아, 뭐 하려고 하면 아주. 자, 오늘도 열심히 에밀리한테 떳떳한 남자가 되겠어. 케이보르그 케이 아 아토믹. 귀여워. 아, 이제 나의 시대가 오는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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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존쟁.
광산의 지배자가 돼버렸다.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광산의 지배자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다. 요맘쯤에 한 번 더 제작. 너무 재밌다. 컷, 컷. 너무 재밌다. 아, 이 맛에 스타듀 하지. 아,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센. 광산의 지배자. 존나 재밌어. 아, 이 맛이지 진짜. 개미쳤다. 개미쳤죠. 또 이렇게 또 부족하면은 또 제작. 무제한 사냥이죠. 아쏘빅. 이게 돈이 돈을 번다고. Flex flex full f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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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full flex. 아, 역시 돈이 돈을 번다는 게 참 이렇게 간단하죠. 아, 처음에 이천 원도 없어가지고 조디 생일.
어, 이거 건터한테 주시지? 저 안 주셔도 되는데요. 크랜베리 이놈의 새끼야. 조디 생선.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이 쉐인 새끼야. 이거 완전히 어? 물질 만능주의 웃음이구먼. 에밀리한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팩토리 다 만들고 드리겠습니다. Hi 에밀리 hi. 자, 조디. 자, 진정한 flex. 어, 선물 페니 광산에서 캤어요. 글린트 이렇게 사놓고 구리 광석도 flex, 석탄도 flex. 오케이, 완료. 조디. 어, 오늘은 조디 생선. 조디 안녕하세요. 조디 생일 선물이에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거 알아 몰라. 너무 좋아. 우리 에밀리한테 빨리 고백하려면은 빨리 팩토리를 다 만들어야죠. 오늘은 전동석을 가지고 가서 다 사버리자. 칼리코 사막으로요. 음, 사막 토템.
떳떳한 남자가 돼서 에밀리를 만나러 가겠다. 오, 위험해. 오, 이거 다굴. 아! 이거 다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 양아치 같은 놈들. 냠냠 냠냠 짭짭. 좋았어. 아, 존재미네 진짜. 이게 대존재미지 진짜. 광산의 지배자. 아주 맛돌이구만. 너무 맛있어. 렉 왜 걸리노? 아, 광산 진짜 재밌어. 막 스트레스 풀려. 스트레스가 풀리는 광산. 아, 스고이. 아주 스고이. 너무 좋아. 광산의 지배자.
아, 이 맛에 스타듀밸리 하지. 아, 힐링. 너무 럭키 비키잖아 이거. 엄마. 오오오, 안돼 안돼. 야, 이거 아니야. 아, 힐링돼. 아, 아, 너무 맛돌이잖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싹소리. 재미쳤죠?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이제 빨리 이렇게 돈 모아가지고 에밀리랑 넓은 집에서 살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모아야죠. 재밌죠? 아, 스고이. 맛있죠? 어, 떼부자 됐다. 아, 스고이. 약간 위험해. 오! 야! 아, 와, 한 방 맞아서 뒤졌는데, 와, 씨, 미쳤다. 아주 맛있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거. 오케이, go go.
아토믹! 개미쳤죠? 아, 오줌 마려. 아, 맛있게 벌었다. 음, 난 행상인. 그리고 저 누구냐? 어? 에밀리, 무슨 일이야? 에밀리 덕분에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 조금만 기다려.
원갱이가 이제 농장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게 너무 기쁘다. 우리 집에 재봉틀 있는데 그걸로 이쁜 옷을 만들 수 있어. 히이.
재봉틀. 에밀리가 내 옷 만들어주면 되잖아. 이제 우리 집으로. 오호. 엠엠이 하이. 삼천세 개. 맛도리 맛도리 맛 맛도리 도리 맛도리 맛 맛도리 맛 맛도리 맛도리 맛 맛도리 도리 맛도리 도리. 할 거 다 했죠? 행상인 행상인 flex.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